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좌우 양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기 원합니다. 은혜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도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 성령이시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이름이 조금은 특별합니다. 어, 육이레인데요. 제 이름도 특별하고 제 성은 조금 더 특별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 이름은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여호와 이레에서 따온 어, 이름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에게는 어렵지 않은 이름인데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낯선 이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이름으로 생활하면서 조금 가끔 곤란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름이 생소, 생소해서 간혹 제 이름이 어, 여자 이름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십니다. 그래서 제 아내 이름이 또 산들이어가지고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제 스튜디오 같은 데서 연락이 올 때 강산들 신랑님, 육일의 신부님 이런 식으로 약간 <laughs> 종종 연락이 올 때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이름을 말할 때 단 한 번도 딱 깔끔하게 통과한 적이 없습니다. 대학생 때 한 번은 이제 그 저희 동아리에 한 명의 후배가 들어왔는데 이제 핸드폰에 제 이름을 저장했는데 그 저장한 이름이 육일회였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동아리 방에서 한동안 모든 일회용품은 다 제 물건이 <laughs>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제 이름을 말할 때는 좀 또박또박 말하는 편입니다. 육일회요, 일회, 어이, 어이 이렇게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어, 또 한 번은 대학 수업 때 교수님이 출석을 부르시는데 갑자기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혹시 이름이 닷새, 엿새, 이레, 여드레 할 때 그 이레냐고 좀 진지하게 물어보셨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또 제가 하필 어, 강의실 좀 뒤편에 앉아 있어가지고 어, 교수님이 그 들리도록 제가 아, 성경에 나오는 이름입니다라고 이렇게 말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또 뜻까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내향적인 사람이어가지고 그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 가득한 그 강의실에서 큰 목소리를 내는 것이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너무나도 불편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아, 하나님이 예배하신다는 뜻입니다라고 대답을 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저는 제 이름으로 살면서 많은 어, 좀 약간의 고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제 이름을 매우 좋아하고 또 제 이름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어, 저의 부모님께서 제 이름을 이레로 지어주신 것에 대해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때로 제 이름을 묵상하기도 했고요. 또 제 이름으로 은혜를 받은 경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 이름은 어, 저의 친구들의 이름에 비하면은 명함을 내밀지도 못하는 수준입니다. 왜냐면 제가 또 선교사 자녀이고 또 목회자 자녀이다 보니까 또 제 친구들도 다 선교사 자녀들이고 목회자 자녀들이어서 뭐 그중에는 에스더도 있고 뭐 이삭도 있고 사무엘도 있고 뭐 다니엘도 있고요. 또 약간 영어식 이름으로 또 지은 애들도 있어요. 요나의 영어식 이름 해가지고 김조나인 친구도 있었고, 또 유니게의 영어식 이름 해가지고 유니스 해가지고 장유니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가 이제 김아브라함이었습니다. <laughs> 그 친구는 이름이 무려 다섯 글자여가지고 그 모의고사를 볼 때는 이름이 네 칸밖에 못 적어서 김아브라까지밖에 적지 못했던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인터넷에서 한 글을 보았는데요. 한 부부가 자신의 아들을 낳는데 이제 이 아들의 이름을 다윗이라고 짓고 싶었던 것입니다. 용맹하고 또 용감한 이름으로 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신의 사촌에게, 동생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촌 동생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종교 색깔이 강한 이름을 짓는 건 어찌 보면 아동학대가 아니냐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아이에게 종교를 강요할 수 있느냐. 나중에 이 아이가 커서 스님이 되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말이 되지 않지 않냐라고 했다고 글을 적어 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이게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 이름이 좀 부담스러울 수는 충분히 있다고 이해는 합니다. 근데 아동학대라는 표현 자체가 워딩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아, 너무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했는데 댓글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동학대가 맞는 것 같다라고 달더라고요. 물론 이제 인터넷의 특성상 이제 익명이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의견들을 좀 더 강한 단어로 표현하기도 했겠지만은 사람들이 아이에게 종교의 자유를 주지 않는 것은 아동학대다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럼 왜 그 부모는 그 아이에게 기독교 이름을 주려고 했던 것일까요? 또 왜 저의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이러한 이름을 주셨던 것일까요?
누구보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주지 않았겠습니까? 그 아이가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아이의 이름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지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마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세상 사람들 눈에 볼 때는 이것은 아동학대로 보입니다. 자녀에게서 자, 종교의 자유를 빼앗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다른 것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는 세상이 조용합니다. 하지만 유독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매우 불편하게 바라보는 것이 현 시점입니다. 요즘 들어 기독교가 점점 더 욕을 많이 먹고 비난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어, 한 설문에는 기독교의 삼 대 종교에 대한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는데요. 어, 그 설문지에는 기독교에 대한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로 가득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어, 잘 보이지 않는데요. 어, 천주교와 불교에 대해서는 매우 대부분 긍정적인 뭐 온화하다, 따뜻하다, 절제한다 뭐 이런 어, 것을 했는데 기독교에 대해서는 거리를 두고 싶다, 이중적이다, 사기꾼 같다 이런 것들이 키워드로 있었습니다. 물론 이 설문 당시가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엄청난 타격을 받았던 것임을 감안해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교들은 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가 다 좋은 것인데 기독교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가 다 나쁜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기독교에 대한 이런, 어, 관점을 보면은 너무나도 억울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교회의 잘못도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사람들을 실망시킨 부분이 적지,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억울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수많은 오해와 왜곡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기독교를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며 우리를 조롱하고 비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는 어쩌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안에서 조롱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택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면은 빨간 글씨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세상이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네, 그림, 네, 또 빨간색 읽어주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주님을 먼저 미워하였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인 너희들도 세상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에 속한 세상은 빛이신 예수님을 배척하였고 그분의 제자인 우리 또한 배척할 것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시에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을 벗어나서 우리만의 공동체를 만들고 그 안에서 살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핍박하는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증언하며 증인의 삶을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는 그 길에는 많은 핍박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늑대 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양은 어떤 동물입니까? 매우 온순하고 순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매우 미련하고 연약한 동물입니다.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근데 저게 양의 이미지인데요. 제가 아지르, 제가 찍은 건 아니고 아버지가 찍은 거죠. 아제르바이잔에서 이제 그 조금만 그 도시를 벗어나면은 길거리에 저렇게 양들이 저렇게 가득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이제 양을 많이 키우는 국가여가지고요. 지금 양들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지금 약간 더워가지고 그 자신의 머리를 서로의 그 배 밑에 지금 숙인 그 뭐지 숨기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만 약간 그 열을 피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양들은 자신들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없는 양 같아 보여도 저 멀리에 목자가 반드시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들은 연약하고 미련하고 부족해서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제르바이잔에서 누군가를 너 양이야 라고 하는 거는 너 멍청하다라는 욕입니다. 그만큼 그 사람들에게 양에 대한 이미지는 좋지 않습니다. 결코 양은 늑대 속에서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이리 가운데 있는 양은 지속적으로 위험에 처해 있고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제자들을 그런 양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비유하시는 것은 곧 제자들이 경험할 폭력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늑대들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먼저 주님은 뱀과 같이 지혜로워야 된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뱀과 같이 지혜로워야 된다라는 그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아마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간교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말씀 그 이 간교하다를 그 칠십인 역에서 헬라어로 번역했을 때 오늘 지혜롭다라는 단어랑 똑같은 단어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즉 뱀에 있는 지혜의 특징은 조용히 숨었다가 먹잇감을 기다리고 그 먹잇감을 잡아 삼키는 것, 그것이 바로 뱀의 지혜입니다. 즉 뱀은 먹잇감을 공격하는 순간을 정확히 압니다. 그리고 매우 전략적으로 그 먹이에게 접근합니다. 우리는 뱀처럼 사람들을 대할 때 또 복음을 전할 때 매우 신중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가 힘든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이겨내기 힘든 시대입니다. 늑대들이 어린 양을 노리듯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벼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교회의 약점을 발견하면 곧바로 물어뜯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요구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선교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전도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믿으라 라고 한다고 믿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은 많은 경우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 그들은 우리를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행위 자체를 싫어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그 모습 자체를 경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방법을 고민하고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선한 모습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서 그들이 바로 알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뱀같이 지혜롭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또 동시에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반적으로 뱀의 지혜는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만약에 선교의 전략만 있고 복음 전도의 방법론만 있다면 이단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신천지 전도 전략을 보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주 막 사람을 홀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들에게는 뱀 같은 지혜는 있을지언정 비둘기 같은 순결은 없습니다. 그냥 뱀의 독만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씨씨씨의 한 학생이 씨씨씨에 가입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믿지 않는 친구였지만 신앙에 관심이 있고 그래서 씨씨씨에 먼저 접근을 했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신천지가 그 친구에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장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이제 신천지인 것 같다. 그래서 신천지가 어떤 건지 그, 그 친구에게 잘 설명했지만 결국 그 친구가 신천지로 가더라고요. 신천지가 그 친구에게 해주는 그 친절함이 우리가 하는 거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결국 그 아이는 신천지로 우리가 이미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가고 말았습니다. 신천지가 정말 뱀처럼 지혜롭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포섭하는 전략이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그들은 비둘기와 같은 순결함이 없습니다. 그저 뱀의 독만 갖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윤리적인 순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순결은 다른 것이 섞이지 않는 상태로 순수하고 죄가 없는 모습을 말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우리말 번역인데요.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순진하기.
네, 그 악한 데에는 순진하기를 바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원래 개역개정에는 악한 데 미련하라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즉 순결은 죄에 대해서 알지 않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죄로 벗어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비둘기같이 순결한 것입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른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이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서 빛으로 나타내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거스르는 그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살아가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는 자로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비둘기처럼 순결한 자의 모습입니다. 위협에 직면하게 될 제자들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 뱀과 같이 지혜로워야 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핍박 속에서 뱀과 같이 지혜롭게 그것들을 잘 견뎌내야 됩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 진리를 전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이 두렵고 세상이 무섭다고 해서 세상과는 결코 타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비둘기처럼 우리를 적대하는 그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선으로 그들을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는 뱀처럼 지혜가 있지만 독을 품지 않고 순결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항상 기억해야 할 원리는 어떤 정치적인 기술이 아니라 어떤 가식이 아니라 바로 복음 안에서의 그 순수함입니다. 비둘기와 같이 순수함이 없이는 아무리 지략과 스킬이 뛰어나고 뛰어나더라고 하더라도 그 모습 자체로 이미 실패한 것입니다. 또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 너희가 나로 인해 총독들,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들을 끌고 갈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도행전에서 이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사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은 그들 앞에 그 임금들과 총독들 앞에서 담대히 말씀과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 앞에 찾아온 그 위기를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저도 부모님 덕분에 어린 나이에 선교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슬림 지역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잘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현지인들은 그곳에서 종교 때문에 차별받고요, 때로는 친구들에게 또는 가족들에게 버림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떤 한 자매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아버지가 칼을 들고 쫓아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때로는 자신의 신앙을 숨기며 살아가야 됐고 또 직장을 잃는 현지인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그 복음을 놓지 않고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 선교 축제 때 오신 그 이다니엘 선교사님의 저는 설교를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다니엘 선교사님은 해외 선교가 아닌 국내 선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즉 우리의 삶이 곧 선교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해외 선교, 나가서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선교다라는 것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었지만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한국에서 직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을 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안에서 주 안에서 살아갈 때 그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들었을 때 저에게 많은 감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바로 설 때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복음이 들어가는 것을 볼 때 정말로 많은 감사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도 서론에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인터넷의 글들과 또 각종 매체에서 보면은 이제 한국도 선교지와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이 좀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기독교를 싫어하고 미워합니다. 누군가 어떤 영상 매체에서 자신이 기독교인이면 밝힌다면 사람들이 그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유명한 인사, 사람이어도 아무리 호감이 있던 캐릭터여도 내가 기독교인이고 내가 신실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사람들은 그를 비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도 사도들과 같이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저도 이제 아이가 있는데 우리 아이가 커서 신앙생활을 할 때는 또 얼마나 더 어려운 상황이 처할까라는 고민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까지 복음을 붙들고 증인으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의 자녀로서 증인으로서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사도들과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위축되지 않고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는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사도들이 고난 속에서 오히려 이를 복음을 전하는 계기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고난이 찾아오고 힘든 일들이 찾아오겠지만 오히려 이를 복음을 전하는 일로 사용해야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세상을 향해 빛을 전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빨간 글씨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 성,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엘리사가 성령 충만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역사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 먼저 성령 안에서 바로 서야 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증인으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에게 할 말을 주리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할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것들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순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증인으로 세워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다 할 때 어떤 이미지가 좀 떠오르시나요? 약간 찰랑거리는 금발의 그 머릿결과 백옥같이 뽀얀 피부, 그리고 하얀 옷에 멋진 그 로브를 매시고 또 훌륭한 지팡이를 드시고 양을 한쪽에 딱 매시는 그런 모습이 좀 떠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번 사진 넘겨주시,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제르바이잔에 있는 목자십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그 피부가 아주 새까맣죠? 그리고 옷이 약간 누더기 같은 옷을 입으세요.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목동이 양복을 입고 뭐 양을 치겠습니까? 뭐 드레스를 입고 양을 치겠습니까? 그냥 거저대기 입고 양을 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화려한 지팡이도 그냥 보잘것없는 얇은 막대기면 됩니다. 양만 툭툭툭 건드리면 되니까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목자들은 사실 신분적으로 그렇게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장 낮고 사실 가장 기피하는 사람들이죠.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벗어나 있고 양들과 같이 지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볼품없고 피부도 다 타고 옷은 헤어진 사람들이 늘 있는 곳은 양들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양들이 때로 봤을 때 어, 왜 목자가 없지 했을 때도 멀리 보면 항상 목자가 있습니다. 한 번은 아제르바이잔에서 이제 길을 딱 여행하며 가고 있는데 어느 딱 지점에 양들이 있는데 그곳에 목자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 무리는 어떻게 목자가 없이 잘 저렇게 뭉쳐 있을까, 저렇게 안전할까 하는데 갑자기 양 한 마리가 벌떡 두 발로 일어서면서 양들을 이끌더라고요. 보니까 목자였습니다. 근데 멀리서 봤을 때 누더기를 입고 있으니까 목자인지 아닌지 잘 구별도 안 갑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목자가 그 양들 가운데 함께 언제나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런 품삯 품을 그 삯을 받고 일하는 저 목자들도 양들을 늘 지키는데 선한 목자인 내가 너희와 늘 함께하지 않겠냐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수치와 모든 고난을 다 겪으셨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늑대들이 무섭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늑대들이 우리를 미워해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조롱하고 욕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부끄럽지 않고 수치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영광이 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참된 평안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이십삼 절에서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오십니다. 마지막 날은 우리에게 반드시 임합니다. 세상의 조롱과 세상의 멸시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영광은 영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잠시 동안 받는 미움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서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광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묵묵히 이 땅에서 선교사로서 또 복음의 전달자로서 증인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부, 그, 어, 부모님께서 아제르바이잔에 가서 얼마 안 됐을 때 한 이발사 가정을 만났습니다. 이발사 아내가 있었고 여동생 부부가 있었고 또 남동생이 있어서 이렇게 다섯 명이 있었는데요. 함께 그들과 교제를 했고 함께 여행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차가 부족하니까 그 여동생분이 저희 차에 타셨는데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 아주머니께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기독교인이라는 걸 알고 그들이 이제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이슬람이니까 기독교가 신기하니까 이런저런 걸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너희 부부는 혹시 부부싸움을 하니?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자주 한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laughs> 실제로 부모님이 좀 자주 다투셨어요. 약간 한국에서는 아빠가 사역 때 바빠가지고 집에 들어올 날이 별로 없었는데 선교지에 가니까 두 분이 이제 이십사 시간 같이 있게 되니까 아 이게 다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보고 계실 텐데 <laughs> 어쨌든 그 자주 다투셨습니다. 그래서 그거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또 말씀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서로 두 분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고 또 존중하는지, 그리고 사, 주님 안에서 어떻게 위, 위로하고 화해하는지, 서로 어떻게 배려하고 보살피는지를 얘기하니까 그 아주머니께서 약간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어, 제가 이슬람에 대해서 다 자세히 알지 못하지만 적어도 그들이 믿는 이슬람 속에서는 남편이 아내를 좀 다스리고 때로는 폭력을 사용하는 그런 어, 신앙을 가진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주머니께서 내려가지고 이제 그 가족이 갑자기 가족 회의를 했습니다. 여행 중에. 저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사랑한다더라, 이렇게 한다더라, 이렇게 서로 배려한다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서 내부 이게 분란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다가 그 첫째 오빠 이발사 오빠가 딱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들은 그리스도인들이고 우리는 무슬림이야. 딱 결론 내리고 그 다음부터는 저희 부모님의 전화를 피하더라고요. 그 안에 그들이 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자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모님을 피했습니다. 또 다른 자매가 있었습니다. 대학교 누나였는데요. 어, 그 누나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의 그 아제르바이잔 그 과외 선생으로 왔다가 이제 저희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가정과 많은 시간을 보냈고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목격했어요. 물론 다투기도 했고 그 안에서 하지만 서로 존중하고 어떻게 서로 화해하고 서로를 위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아까 그 아빠가 칼 들고 쫓아왔다는 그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분은 이제 기독교 가정을 잘 꾸려서 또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복음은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저 증인으로서 묵묵히 우리가 믿는 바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세상은 비난하고 조롱하고 또는 우리의 모습을 멀리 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복음을 살아내면 됩니다. 나머지는 주님이 행하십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뱀처럼 지혜롭게 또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성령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뱀과 같이 지혜롭게 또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